1968년 여름에는 한해가 심했다. 그 중에서도 심한 지구는 전남 일대로 신문에서는 곡창이 탄다는 표제를 내걸고 연일 한해 상황을 보도하고 있었다. 지난해에도 영산강이 바닥에 드러나서 광주지방에는 소방차를 동원하여 식수를 실어 나르는 소동을 벌였는데 1968년도에도 되풀이 되었다. 육여사는 아침 저녁 도지사 관사로 장거리 전화를 걸어 한해 실정을 묻곤 했다. 비 좀 올 것 같아요? 사모님, 오늘도 날이 말갛게 개었어요. 이 일을 어떡하지? 세수도 못할 것 같고 숭늉 마시는 것도 송구스러워 못 견디겠네요. 그러다가 8월 11일 육여사는 직접 한해지구를 살펴보러 광주에 내려갔다. 일요일이었다. 더위는 31도. 그날 아침에 도지사 부인에게 전화를 걸어 점심 준비, 차동원, 경호 관계를 일체 못하도록 알려두는 것을 잊지 않았다. 현지에 도착하자 도지사 부인이 영접을 나왔다. 육여사 일행은 그 길로 나주군 군청에 들러 공산면으로 향했다. 전남 일대에서도 그 지방이 가장 한해가 혹심했다. 육여사가 온다는 기별을 받고 군수가 점심 준비를 마련해 두었다. 미리 점심 준비를 못하도록 지시를 받은 도지사 부인은 난처했다. 그러나 기왕 준비된 것이니 드시고 가자고 권했다. 그날따라 날씨도 혹독하게 덥고 점심시간이기도 했다.